단원마무리 7번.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AB는 점 P에서 원 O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이다. 선분 PQ가 7, 선분 OA가 3일 때 선분 PB 길이는? 자, 원 밖의 한 점 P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같다라는 성질이 있죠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 PB 길이가 바로 선분 PA 길이와 같다. 자, 원의 중심 O에서 A까지의 길이, 즉 반지름의 길이가 3입니다. 그럼 OQ 길이도 마찬가지 3이 된다. 그리고 원의 중심에서 이 접선으로 수선을 내리면 얘는 수직이 되죠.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우리 선분 PA 길이 구할 수 있다. 선분 PA 길이는 루트 빗변 길이가 7 더하기 3 해서 10이 될 거고 10제곱 마이너스 3제곱 루트 100 마이너스 9, 즉 루트 91이 됩니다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 PB 길이는 바로 루트 91입니다. 정답은 1번입니다.